어, 매몰법의 부기 변화 과정은요, 수술하고 나면 한 이틀 정도 눈이 붓죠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부기가 빠지기 시작하는데, 대부분은 쌍꺼풀 라인 아래쪽에 부기가 문제가 됩니다. 라인 밑이 통통해 보이죠. 그럴 경우에는 쌍꺼풀이 높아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한쪽만 부어 보이면은 그쪽에 쌍꺼풀이 높아 보이고 눈동자는 가려져 보이는 겁니다. 그것이 결국은 부기가 빠지면서 쌍꺼풀은 낮아지고 눈동자의 노출은 좋아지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, 어, 부기의 변화 과정은, 어, 대부분은 두 달 정도 되면은 다니실만 하고 큰 거부감이 없죠. 그리고 조금 회복이 빠르신 분들은 일주일 내에도 괜찮아지시는 분들도 있고요. 드물게 부기가 오래 가시는 분들은 매몰법이라도 팔 개월, 십이 개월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것의 원인은, 어, 매몰법 실에 의해서 조금 라인 밑에 조직이 꽉 눌리는 그런 증상하고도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. 그것은 이제 수술 후에 그런 원인을 보고 설명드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부기의 변화 과정을 아시면 조금 기다려 보시고 마사지 하시고 부기 빠질 때까지 그렇게 좀 경과를 지켜보시는 것이 좋겠네요. 마지막으로 하나, 쌍꺼풀 라인이라는 것은 쌍꺼풀이 이렇게 접혀 들어가게 되면요, 이렇게 접혔다고 쳐봐요. 그러면 이것을 쌍꺼풀로 우린 보거든요. 이 쌍꺼풀 바로 위에 이 부분은요, 약간 도톰해 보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건 눈꺼풀이 하나인데 접혀 들어가면서 덮이고 다시 그 위로 또 덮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라인이 보여지는 쌍꺼풀 바로 위에 부분은 이 접혀진 피부 때문에 약간, 어, 하나의 띠처럼 약간 도톰해 보일 수가 있는 것이에요. 그것은 원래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매몰법 후의 부기 과정을 설명드린 대로 대부분은 뭐 일주일 정도면 큰 거부감 없이는 다니실 수 있는데, 또 조금 부기 빠지는 게 늦다면은 뭐 두 달까지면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다 괜찮아지시고요. 특별히 부기가 좀 늦게 빠지는 경우에는 뭐 육 개월, 팔 개월, 십이 개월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마사지 꾸준히 하시고 또 병원 오셔서 경과 관찰 받으시면 걱정을 좀 덜 하시겠죠. 감사합니다.